안녕하세요 여러분, 너굴너굴 게임 세상입니다. 자, 오늘은 너구리가 새로운 게임 준비해봤어요. 이름하여 세이브더걸. 이 여성분을 저희가 뭔가 이 둘 중 하나를 눌러가지고 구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에요. 가위로 잘라서 줄을 풀어준다? 혹은 불로 해가지고 줄을 태워준다. 가위로 쓱싹 자르는 게 조금 더 안전하지 않을까? 용 싹둑싹둑. 예! 불은 왠지 여자분이 약간 불타오를 것 같은 그런 뭔가 무서운 예감이 들었다고. 자, 참고로 이 게임 좀 광고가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laughs> 이거를 뭐야? 아니 지금 줄을 풀었는데 나갈 수 있던 게 아니었어? 자, 그래서 일단 문을 열려고 하는데 일단 도끼가 하나 보이고, 이건 뭘까요? 나무 판자 같은 그런 건가? 도끼로 찍어가지고 안 보이는 적까지 한번 처치하는 1타 쌍피를 들어보자. 간다! 뿅 뿅. 예헤이! 탈출 성공! 그래서 이번엔 어떤 위험한, 아니 유괴범이야? 아, 그냥 멀쩡한 유니콘으로 생겼는데? 그냥 귀여운 유니콘 아니야? 여러분 보시면은 이 유니콘이 지금 TV에 빠져있죠. 여기서 리모컨을 끄는 순간 이 유니콘을 자극하는 게 돼. 절대 안 돼. 상자를 쓰고 도망가겠습니다. 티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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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티. 성공! 성공했어. 예! 자, 비가 온다고 하는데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지 않을까? 노란색으로 은신! 맞니? 맞는 것 같아. 다음! 그래서 오예, 왜 추워, 왜 추워? TV 안 켰잖아. 오, 이건 뭘로 막아야 되지? 아, 내가 봤을 때 이 의자로 막으면 안 되는데 이거 무조건 소파로 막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일단 그걸 막았습니다. 손전등 하나하고 그리고 알 수 없는 약간 빠루? 빠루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는데 빠루는 왜 있는 거지? 너구리는 정했어요. 애매한 게 나올 때는 애매한 걸 눌러보기로 했습니다. 오! 손전등! 히히. 오, 좋아요. 뭐야, 아니 걔네 진짜 무섭게 생겼어. 어? 아, 이거 누르면, 이거 누르고 싶다. 근데 이거는 아닌 것 같아. 고기를 누르자, 고기. 일단 성공하자. 살려줘. 오, 역시. 자, 그래서 지금 6스테이지가 도달했습니다. 아, 근데 이분은 왜 약간 머리가 위험한 곳에만 가는 거지? 선풍기하고, 아, 이건 모르겠는데 일단 살아야 되니까 선풍기 한번 해볼게요. 뭐가 있는 거야? 오예, 왜, 불이 더 무서워! 안 돼! 젠장! 뿅. 아, 손 맞고 가라고. 아, 헷갈려, 헷갈려. 자, 여기는 완전 어두운데요. 내가 봤을 때 이건 함정이야. 왜냐면은 이거 아까 한번 썼어. 그래서 무조건 이거다!
Nope.
안 돼. 함정이 아니었어. 또 해야 됐어. 안 돼. 멀쩡한 방법으로 뚫고. 좋아. 자, 다시 왔는데 어떻게 빠져나가요? 이거 아까 물로 했을 때 그 통하는 그거 아닌가? 사다리로 가자. 히히. 예! 성공! 자, 일단 한 10스테이지까지 이번 돌파해보도록 할게요. 비를 맞으니 얼겠어요. 추우면은. 근데 텐트를 올리는 순간 가라앉는 거 아니야? 우산으로 가리자.
텐트. 어? 판점에 텐트를 어떻게 놓냐고! 이게 말이 돼! 자, 그래서 지금 우리 친구 배가 고파하는 것 같은데, 굉장히 무서운 도구 하나하고, 그리고, 낚싯대가 있는데, 너구리가 고민해봤는데 이거는 논리가 안 통해. 그냥 50%, 50%, 50%야. 그래서 너구리가 좋아하는 삼지창으로 찌르버렸습니다. 하하하, 역시 낚싯대는 무슨 반전이 있었을지. 사랑해! 안 돼! 어떡해 이거! 이 무력은 역시 무력으로 대항해야 되는 거야? 그래. 잘못된 것 같아! 안 돼! 네, 그냥 고기로, 네, 보내주십시다. 아, 안녕. 섬이다! 섬에 도착한 우리 소녀, 코코넛을 먹고 싶다고 하네요? 이건 뭐지? 나무 방망이? 그리고 창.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상한 게, 아니, 얘는 여기 이것들 도대체 어디서 나는 거야? 아무튼, 나무 몽둥이로 한다! 뿅! 뿅! 살 것 같다. 이 맛이지. 코코넛의 맛. 근데 난 코코넛 되게 밍밍하던데? 약간 포카리 스웨트 그 느낌이 아니오. 잠깐만. 아니, 야, 한국말로 해. 사탕하고 이 참치 통조림 같은 게 있는데, 이 남자친구의 반전 매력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사탕을 주면 좋아하지 않을까 하는? 약간? 아, 역시! <laughs> 왠지 사탕을 좋아할 것 같았어. 너의 생김새가. 아, 이거는, 이번에도 일반적이지 않은 걸로 하겠습니다. 폭죽을 하면은 뭔가 헬기가 폭죽을 맞아가지고 추락하는 약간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폭죽으로 하겠습니다. 더 눈에 띄는 걸 보여주겠다.
Nuclear launch detected.
안 돼! <laughs> 진짜 터졌어! 아니, 이거 폭죽이 아니라 미사일이잖아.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도대체 이번에 어떤 위험이 기다리고 있는 거야? 아니, 갑자기 왜 좀비 숲으로 오냐고. 뭔가 이상해, 진짜. 여긴 이상한 곳이야. 이거 뭔가 무서운 눈이 지금 얻어내고 있는데. 아, 이거 약간 예전에 좀 바나툰 떠오르는데? 춤추자. 야, 음악의 힘으로 치유하자. 간다. 왜 도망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음악의 힘으로 저희가 치유를 해줬습니다. 아니, 이거 뭐야! 그리고 또 손전등이 나왔는데, 이번에 손전등 믿어야 할 것인가? 사면손인데, 사면손. 손전등으로 간다! 손전등! 맞니? 아, 뭐야. 아, 손전등 진짜 왜 손전등 세 번이나 나와서 나를 이렇게 곤란하게 하냐고. 달이다, 달. 달이 되면 얘 어떻게 변하는 거지? 오, 이거 뭐야? 이 무슨 병맛이야. 아니, 왜. 아니, 그럼 우리가 얘를 구해줄 필요가 있는 거였나? 자, 그래서 지금 굉장히 무서운 게 두 개가 보이는데요. 일단 하나는 좀비가 있고 또 하나는 약간 톱이 보이는데, 이 톱은 좀 너무 잔인한 거 아니야? 그래서 일단 좀비가 되겠습니다. 일단, 안 통하겠지? 아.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 너구리가 오늘 세이브더걸 한번 플레이해봤는데요. 와우, 이 친구 약간 위험에 처한 상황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이 고르는 선택지도 병맛이어가지고 되게 좀 약간 몰입도 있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은 너구리는 다음 이 시간에도 더 재밌고 알찬 게임 이야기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